2025년에 어떤 소형 SUV를 추천할 가치가 있을까요? 성능뿐 아니라 내구성, 안전성, 그리고 저렴한 유지비까지 고려했을 때 말이죠. 오늘 카렐 코너에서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구매에 대한 현명하고 장기적인 결정을 내릴 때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10년 후에도 실망시키지 않을 소형 SUV를 찾고 계신다면 기대해 주세요. 독립적인 장기 테스트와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운전자들의 평가에서 모두 좋은 인상을 준 10가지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시 주행에 적합한 소형 SUV부터 가족, 일상, 모험에 적합한 다재다능한 크로스오버까지 이 목록에는 소형 SUV와 소형 SUV 클래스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산이 빠듯하든 프리미엄급 차량에 수천 유로를 더 투자할 의향이 있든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모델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목록의 첫 번째 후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작은 크기와 뛰어난 신뢰성이 반드시 상호 배타적이지 않다는 것을 입증한 차량입니다. 10번째 목록은 스바루 포레스터입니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구성까지 뛰어난 소형 SUV를 찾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 이 모델은 오랫동안 차량을 소유할 계획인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포레스터는 검증된 2.5리터 자연흡기 4기통 엔진과 무단 자동 변속기, CVT, 그리고 스바루의 명성 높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특히 날씨가 변덕스러운 지역이나 야외 활동 애호가에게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유명 분석 포털 iSeeCars에 따르면 포레스터는 10점 만점에 8.1점의 신뢰도 등급을 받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소형 SUV 4위에 올랐습니다. 컨슈머 리포트 또한 100점 만점에 82점이라는 높은 신뢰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사실은 포레스터가 소유자들이 15년 이상 가장 자주 보유하는 소형 SUV 중 3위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품질과 고객 만족도에 대한 분명한 증거입니다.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경쟁 차량에 비해 뒤떨어져 있고 특히 터치스크린은 구식이고 직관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엔진은 뛰어난 성능이나 특별히 낮은 연비를 제공하지는 않지만 음향적으로는 분명하게 들립니다. 그러나 스바루는 이미 2025년 말 하이브리드 버전을 발표했으며 이는 앞으로 포레스터를 훨씬 더 매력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포레스터는 특히 안전성, 신뢰성, 그리고 내구성을 중시하는 사람들에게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완벽한 패키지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이 목록에 포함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자, 이제 다양한 기능을 갖춘 다음 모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9위는 포레스터보다 약간 작고 저렴한 사촌인 스바루 크로스트렉입니다. 포레스터를 좋아하지만 도심 주행 시 공간을 덜 차지하고 경제적인 소형차를 찾고 있다면 크로스트렉이 딱 맞는 모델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포레스터와 동일한 안정적인 2.5리터 4기통 엔진과 스바루의 검증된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성, 견인력, 그리고 일상적인 사용 편의성을 모두 갖추면서도 더욱 관리하기 쉽고 경제적인 형태로 제공됩니다. 특히 젊은 구매자나 도시 거주자에게 흥미로운 대안이 될 것입니다. 크로스트렉이 컨슈머 리포트에서 100점 만점에 99점이라는 인상적인 점수를 받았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이는 더 큰 포레스터보다 더 높은 점수이며 동급 차량 중 거의 비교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이 모델의 하이브리드 버전도 2025년 말에 출시될 예정이며 이미 연비가 좋은 크로스트렉의 연비가 더욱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포레스터와 마찬가지로 밋밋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다소 실망스러운 구동계와 같은 사소한 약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력적인 가격과 뛰어난 장기적 품질을 고려하면 전체적인 패키지는 단연 돋보입니다. 따라서 크로스트렉은 절대 후회하지 않을 SUV입니다. 좋은 생각이긴 한데 좀 더 스타일리시한 차, 고급스러운 느낌의 차, 아니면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원해 라고 생각하신다면 저희 목록에 있는 다음 모델을 꼭 확인해 보세요. 8위에는 우아하고 역동적인 마쓰다 CX-30이 올랐습니다. 이 차량은 마쓰다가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신뢰할 수 있고 최고로 제작된 자동차 브랜드 중 하나로 명성을 얻은 이유를 인상적으로 보여줍니다. CX-30은 스포티함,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일상적인 효율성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시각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프리미엄 경쟁 차종을 연상시키지만 가격은 저렴합니다. 차량 내부에는 프리미엄 소재, 뛰어난 장인 정신, 그리고 훨씬 더 비싼 차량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없지만 검증된 2.5리터 4기통 엔진의 두 가지 버전, 즉 전통적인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과 더욱 강력한 터보차저 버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모델 모두 사륜구동 시스템과 부드러운 변속의 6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더욱 부드러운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비판할 점을 꼽자면 바로 실내입니다. SUV치고는 특히 후면이 상대적으로 컴팩트하고 스포티한 디자인 때문에 전방 시야가 다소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공간 활용의 기적보다는 스타일, 주행의 즐거움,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일상 활용도를 갖춘 차량을 찾는다면 CX-30은 진정한 꿀팁입니다. 하지만 CX-30이 조금 좁다고 느껴지고 비슷한 가격대 성능비를 원하지만 가족, 짐, 여가 시간을 위한 더 넓은 공간을 원한다면 목록에 있는 다음 SUV를 꼭 확인해보세요.
7위는 혼다 HRV입니다. 소형 SUV 중에서도 진정한 공간의 기적이라 할 수 있죠. 겉모습은 다소 컴팩트해 보이지만 놀라울 정도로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여 도시 운전자, 통근자 또는 소규모 가족에게 매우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HRV는 넉넉한 공간 외에도 정숙한 승차감, 뛰어난 방음 성능, 그리고 뛰어난 제작 품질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내는 현대적이고 정돈되어 있으며 안전성과 편의성을 한층 더 높여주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비롯한 탄탄한 기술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간단하지만 검증된 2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과 무단 자동 변속기 CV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전륜구동 또는 사륜구동 중 선택할 수 있는데 이는 이 차급에서는 드문 일입니다. HRV는 신뢰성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iSeeCars에서는 10점 만점에 8.1점, 컨수머 리포츠에서는 100점 만점에 85점을 받았으며 이는 훨씬 더 비싼 SUV조차도 따라올 수 없는 점수입니다. HRV는 균형 잡히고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하여 실질적인 단점을 찾기 어렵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북미에는 하이브리드 버전이 없다는 점입니다. 연비를 특히 중시하는 사람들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러한 니즈를 충족하는 것이 바로 다음 SUV입니다. 경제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모델을 찾고 있다면 꼭 기대해 주세요. 6위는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입니다. 오랫동안 믿을 수 있고 합리적인 가격의 소형 SUV로 명성을 쌓아온 차량입니다. 클래식 버전도 인상적이지만 이 모델을 진정으로 추천하는 이유는 하이브리드 버전입니다. 적당한 프리미엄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토요타가 수십 년간 쌓아온 전기 powertrain 경험을 바탕으로 코롤라 크로스 하이브리드는 동급 최고의 효율적인 구동 솔루션 중 하나를 제공합니다. 복합 연비는 놀라울 정도로 낮고 하이브리드 구동 시스템은 거의 소음 없이 작동하면서도 도심 및 고속도로 주행에 충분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토요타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은 시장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이 크기의 SUV에 걸맞은 넉넉한 실내 공간과 세심하게 설계된 편의 사양 또한 인상적입니다. 고품질 소재, 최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안전 사양이 어우러져 진정한 만능 SUV를 완성합니다. 사륜 구동과 연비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기술을 갖춘 합리적인 가격의 SUV를 찾는 사람이라면 코롤라 크로스보다 더 나은 선택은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토요타의 뛰어난 제작 품질과 기능성과 스타일을 절묘하게 조화시킨 디자인이 이 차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투자할 의향이 있고 더 넓은 실내 공간과 더욱 다재다능한 차량을 원한다면 다음 후보는 분명 눈여겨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5위는 토요타 RAV4 하이브리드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SUV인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정교한 엔지니어링과 연비, 일상적인 사용 편의성, 그리고 탁월한 가성비를 모두 갖춘 훌륭한 사례입니다. RAV4는 많은 운전자들이 바라는 바로 그 가치를 제공합니다. 견고한 장인정신, 넉넉한 승객 및 수화물 공간, 그리고 낮은 연비까지, 특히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모델의 핵심입니다. 클래식 4기통 가솔린 엔진도 이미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지만 전동화 버전은 효율성과 내구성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하이브리드 버전을 100점 만점에 66점, 플러그인 버전을 100점 만점에 84점으로 평가했습니다. iSeeCars는 RAV4에 10점 만점에 8.5점이라는 인상적인 신뢰도 점수를 주었는데, 이는 그 자체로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RAV4는 또한 15년 이상 소유한 SUV 중 2위를 차지하며 RAV4의 오랜 수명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RAV4는 동급 SUV 중 가장 조용하거나 가장 고급스러운 SUV는 아니지만 그 강점은 전반적인 균형에 있습니다. 기다려줄 수 있는 분들은 2026년 출시 예정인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모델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고 싶지 않거나 단순히 더 높은 등급의 차량에 걸맞은 편안함과 외관을 갖춘 SUV를 원한다면 목록에 있는 다음 모델에서 당신이 찾는 것을 확실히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4위는 렉서스 NX입니다. 기술적으로 토요타 RAV4와 유사하지만 전체적으로 훨씬 더 고급스러운 패키지를 자랑합니다. NX의 우아한 차체 아래에는 효율성과 내구성으로 유명한 뛰어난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포함하여 NX와 동일한 검증된 플랫폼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RAV4와는 달리 NX는 편안함, 세련미, 그리고 우아한 디자인을 중시하는 사람들을 겨냥합니다. 더욱 아름다운 외관부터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그리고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및 보조 시스템이 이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토요타의 전설적인 신뢰성과 낮은 유지비에 프리미엄 SUV의 경험까지 더해진 이 차는 동급에서 단연 최고입니다. 물론 NX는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투자할 의향이 있는 사람이라면 다른 고급 SUV처럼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는 대신 장기적으로 기술적, 경제적 측면에서 인상적인 차량을 얻게 될 것입니다. 스타일리시하고 편안하면서도 합리적인 SUV를 찾는 사람이라면 렉서스 NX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제 2025년에 두각을 나타낼 최고의 소형 SUV 3대를 선정해 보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다음 후보는 여러 면에서 경쟁자들과 차별화됩니다.
세 번째는 마쓰다 CX-50입니다. 이미 소형 CX-30의 깊은 인상을 받았던 분들이라면 이 차에서 더욱 큰 만족감을 느끼실 겁니다. 마쓰다는 신뢰성, 디자인, 핸들링 측면에서 기준을 제시하는 차량을 만드는 방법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일반적인 프리미엄 제조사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말이죠. CX-50은 스포티하고 우아한 외관과 가격 대비 훨씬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검증된 2.5리터 4기통 엔진은 자연흡기 또는 터보차저 두 가지 버전으로 제공되며 출력 향상을 위해 선택 가능합니다. 두 엔진 모두 부드러운 변속감을 자랑하는 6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 구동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2025년형부터 새롭게 선보이는 CX-50 하이브리드는 토요타 RAV4와 동일한 고효율 하이브리드 구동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어떤 버전을 선택하시든 품질, 기술, 그리고 가치 유지 측면에서 최고의 SUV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작은 타협점들이 있습니다. 실내는 일부 경쟁차보다 다소 컴팩트하고 서스펜션은 마쓰다 특유의 스포티한 감각으로 다소 팽팽하게 조율되어 있으며 일부 운전자는 시트가 다소 단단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국 취향의 문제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감수할 수 있다면 CX-50은 동급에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다재다능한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더욱 효율적인 차량을 찾는다면, 특히 연료 효율이 뛰어난 엔진과 최첨단 기술을 갖춘 차량을 찾는다면 우리 목록의 다음 SUV를 놓치지 마세요. 2위는 CX-50과 거의 동률을 이룬다고 할 수 있는데 바로 CX-50의 직계 후손인 마쓰다 CX-5입니다. 이 모델은 거의 모든 면에서 CX-50과 유사하지만 마쓰다의 베스트셀러 차량으로 자리매김했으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CX-5는 자연흡기 또는 터보차저 등 기존 4기통 엔진과 동일한 성능을 자랑하며 고급스러운 감각에 세련된 실내 공간, 스포티한 주행 성능, 그리고 마쓰다의 명성을 이어받은 탁월한 안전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눈길을 사로잡고 스타일리시하며 마쓰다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CX-50에 비해 CX-5의 실내는 다소 컴팩트하며 현재 독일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델로 출시되지 않아 일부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 가격에 있습니다. CX-5는 동급 모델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마쓰다의 모든 경험을 제공합니다. 최고의 패키지입니다. 이 모델은 일본의 품질과 장인정신을 중시하는 구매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입니다. CX-5는 여전히 일본에서 직접 생산되기 때문입니다. 마쓰다는 오래전부터 합리적인 대안에서 프리미엄 브랜드의 강력한 경쟁자로 발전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 효율성, 그리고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 덕분에 저희 목록에서 여전히 근소한 우위를 점하는 SUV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이 바로 그것입니다. 혼다 CR-V 하이브리드가 압도적인 차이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모델은 현대적인 소형 SUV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버전은 눈에 띕니다. 뛰어난 연비뿐만 아니라 여러 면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며 토요타의 유명한 하이브리드 시스템보다 더 뛰어납니다. CR-V는 신뢰성 측면에서도 기준을 제시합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100점 만점에 78점을 주었고 IC 카는 10점 만점에 9점을 주어 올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SUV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15년 이상 소유주들이 가장 자주 운전하는 SUV 순위에서도 1위를 차지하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CR-V 하이브리드는 기술적인 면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동급 최대 규모의 실내 공간과 인체공학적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갖춘 세심하게 설계된 운전석을 자랑합니다. 안전 등급은 시중 최고 수준이며 승차감 면에서도 CR-V를 따라올 차는 없습니다. 물론 어떤 차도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CR-V 하이브리드는 몇 가지 매력적인 기능이 부족하고 가격도 고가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품질, 효율성, 그리고 장기적인 안정성을 고려하면 2025년 소형 SUV 부문에서 가장 뛰어난 종합 패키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이 10가지 SUV 중 어떤 차를 가장 먼저 선택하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에서 더 많은 유용한 자동차 비교 및 구매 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코너에 있는 영상을 클릭하시거나 인스타그램에서 저를 팔로우하시면 더 많은 자동차 관련 콘텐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차량 구매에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정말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carhelpken.com을 꼭 확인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